네, 안녕하세요. 네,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자, 목요일 아침입니다. 자, 어제 예상해드린 경기, 음, 새벽에 있는 축구 원오버 맞췄고, 어, 그리고 뭐, 맨시하고 라이프치히 경기는 맞았는데, 어, 인테르는 마지막에 한 골 먹으면서, 어, 인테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저녁 경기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 현대건설이 한 세트를 못 따네요. 한 세트만 좀 땄으면은 모든 게 적중이 되면서 정말 그 괜찮은, 어, 제가 올림픽이 됐을 건데, 음, 조금 멤버십도 그렇고, 어, 현대건설의 그런 어저께 셧아웃은 좀 아쉬운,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승부식 이십삼 회차 목요일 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음, 어저께, 어, 이십 일 현대건설, 어, 좀 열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음, 저녁엔 경기를 잘 구매를 안 했는데 어저께 뭐 아홉 시쯤에 어, 해축에 언어바를 구매를 했는데 다행히 그게 또 적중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 이탈리아, 어, 여자 축구 오버, 그 다음에 라이프치히 맨시 언더, 인테르 포르투 언더로, 이걸 두 개는 전부 다 제가, 어, 본 예상에서, 음, 언더를 예상했기 때문에 그렇게 오버 언더 언더 갔습니다. 그래서, 어, 세 경기 오 점 사 배 이렇게 구매를 해서 적중을 시켜놨습니다. 어, 그래서 조금 아쉬움은 어, 좀 가셨고요. 자, 그래서 오늘 경기는 케이비엘 한 경기, 전주 케이씨씨, 서울 에스케이, 더블 케이비엘 한 경기, 신한은행 하나원큐, 코보 남자 경기, 삼성화재, 케이비손보, 그 다음에 유로파리그, 어, 두 경기를 하겠습니다. 낭트, 유벤투스, 그리고 자, 두 번째는 에이스 모나코, 레버쿠젠, 이렇게 총 다섯 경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구매 내역은 없고요. 어, 제가 멤버십은 오후에, 어, 축구 승무패 최종 예상 올려드리고, 어, 그리고, 어, 구매 내역 또 프로토 승부식 구매 내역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예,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어, 관심 있는 분들은 멤버십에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는 걸 한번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주 케이씨씨 서울 에스케이. 지금 배당은 뭐 이 점 오육, 일 점 삼사, 그래서 서울 에스케이 정배당이고, 지금 전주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뭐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도 경기력은 올라오지 않고 있고, 지금 뭐 사 연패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매 경기 뭐 팔십 점을 넘지 못하는 그런 득점력, 또 수비력까지 받쳐주지 않으면서 뭐 수비는 또 팔십 점 이상씩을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 공세에서 밸런스가 맞지 않는 전주 케이씨씨라고 볼 것 같고요. 지금 칠 위까지 뭐 지금 순위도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육 강 플레이오프에 대한 그런 기대치가 많이 좀, 어, 떨어져 나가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서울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삼, 사 위 싸움이 굉장히 좀 치열합니다. 그래서 어, 서울 에스케이, 엘지, 또 울산 모비스 이렇게 세 팀의 어, 이 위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아, 이길 수 있는 경기는 뭐 반드시 이기고 가야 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서울 에스케이 같은 경우 뭐 상대 전적에서도 일 승 사 패로 우위가 있고, 또 최근의 흐름도 어, 서울 에스케이가 나쁘지 않는 사 연승을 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 전주 케이씨씨에게는 뭐 무난하게 어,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 전주 같은 경우는 뭐 허웅 선수의 부재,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은 또 용병의 그런 바뀐 용병에 대한 어, 기대치도 많이 떨어지고 있고, 어, 여러모로 저는 서울 에스케이가 어, 최준용 선수의 공백에 있는 상황에서도 어, 충분히 다른 선수들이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어, 에스케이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자, 에스케이 승리를 어, 일 점 삼사를 예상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 일 점 삼사보다는 핸디까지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전주 케이씨씨, 서울 에스케이는 핸패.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백육십삼 점 오입니다. 음, 지금 백육십삼 점 오가 나오려면은 서울 에스케이가 기본적인 팔십오 점 한다고 보면은 어, 전주 케이씨씨가 거의 팔십 점대의 그 점수를 올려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좀 어렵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예, 언더 쪽에 한 번 더 힘을 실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십일 번 전주대 서울 경기 핸패 언더 이렇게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신한은행 대 하나원큐 경기. 자, 이 경기도 일반 예상 아닌 핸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핸디 팔 점 오, 마이너스 팔 점 오, 어, 신한은행 일 점 칠삼, 일 점 칠구. 어, 신한은행이 직전 경기 비엔케이썸에게, 어, 패하면서 신한은행도 조금 다급한 어, 상황이 됐고요. 하나원큐도 직전 경기 우리은행에게 육십칠 대 사십사로 패하면서, 어, 저득점 경기를 하면서 패했습니다. 그만큼, 어, 부상 선수들이 이어지면서 하나원큐 같은 경우도, 어, 뭐 비주전 선수들이 계속해서, 어, 투입되다 보니까 점수 자체를 올리는데, 어, 한계가 있다 보여집니다. 자, 이번 경기는, 음, 신한은행은 어차피 뭐 동기부여도 있고 이 위 싸움을 어, 해야 되는 신한은행이고, 어저께 또 비엔케이썸이 이겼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이번 경기는 이겨야 되는 경기, 어, 어설프게, 어, 경기를 이기는 것보다는 그래도 확실한 경기를 하면서 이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하나원큐의 그런 득점할 수 있는 선수가 뭐 양인영 선수 정도 뺏기, 그 다음에 신지은 선수 두 명 정도밖에는, 어, 득점할 수 있는 선수가 없어 보입니다. 거기에 뭐 김현호 선수가 득점을 조금, 어, 할 수 있는 상황이지만, 어, 제가 볼 때는 뭐 신한은행의 그런 타이트한 수비가, 어, 이루어진다면은, 어, 하나원큐의 그런 득점력도 좀 떨어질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자, 이 경기도 저는 핸디로 한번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신한은행의 핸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좀 백사십 점 오, 생각보다는 점수를 많이 줬습니다. 어, 저는 뭐 한 백삼십오 점 정도 줄 것 같았는데, 자, 신한은행이 한 뭐 칠십오 점 정도 낸다면은, 어, 하나원큐가 한 육십오 점 정도를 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하나원큐가 그 정도까지는 내기는 어려울 걸 보여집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경기도 예, 언더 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한은행 하나원큐는 핸스 언더, 어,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드리고요. 어, 다음 뭐 삼성화재 케이비손보, 어, 굉장히 타이트한 배당입니다. 일 점 칠칠, 일 점 칠오. 그래서 어느 팀이기도 할 말이 없는 경기. 자, 이번 경기는 저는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어, 좀 백중세 경기가 예상되지만, 그래도 뭐 삼성화재가, 어, 최근의 경기력, 어, 한국전력에게 뭐 삼 대 일을 패했지만 굉장히 잘 싸웠고, 음, 현대캐피탈에게도 뭐 삼 대 일의 패배. 하지만 두 번의 패배가, 어, 경기력이 없는 패배가 아니라 또 나름 경기력을 유지하면서, 어, 경기를 패했기 때문에 충분히 홈에서 한 번 정도는 케이비손보하고 맞붙어 볼 만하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상대 전적에서도 삼 승 이 패로 지금 삼성화재가 좀 앞서 있고, 최근 두 번의 경기는 모두 다 케이비손보에게 삼 대 일로 패했습니다. 어, 비에나 선수의 그런 활약이, 어, 케이비손보 쪽에서 상당히 좋았기 때문에 어, 삼성화재가 조금 어려운 경기를 했는데, 자, 이번 경기는 이제 이크바이르 선수가 홈에서 어느 정도 결정력을 가지고, 어, 게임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걸로 보이는데, 자, 케이비손보가 원정에서는 조금 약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원정에서, 어, 단 지금 일곱 경기에서 일 승만을 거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에서는, 어, 조금 약세를 보이고 또, 어, 클린시트를 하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그만큼 원정에서 약세를 보이는 케이비손보에게 삼성화재가 홈에서 그래도 뭐 삼 대 일 정도 또 승리가 가능해 보이지 않겠나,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어, 삼성화재 케이비손보 경기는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어, 언더버 같은 경우는 백팔십육 점 오. 자, 어저께 대한항공 같은 경우도 뭐 대한항공 셧아웃을 거뒀는데, 자, 이 두 팀은 셧아웃이 나오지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어, 두 팀이 셧아웃 나온다면은, 어, 삼성화재 쪽에서 조금 셧아웃 가능성이 있는 경기인데, 어, 셧아웃 나오지 않는다고 보여지고, 어, 셧아웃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어느 정도는, 어, 접전이 나오는 세트가, 어, 두 세트 정도는 된다고 보기 때문에, 네, 오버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화재 케이비손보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팔십오 번 낭트 유벤투스, 어, 유로파 경기죠. 자, 일 차전, 어, 유벤투스가, 어, 낭트에게 일 대 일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뭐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불만족스러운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어, 두 팀이 처음 맞대결이라 뭐 서로에 대해서 약간의, 어, 그런 부담이 있었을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자, 유벤투스 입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자, 이번 시즌 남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어, 뭐, 리그 우승 물 건너갔죠. 챔스 떨어졌죠. 또 리그에서 승점 삭감되면서 어, 뭐 리그에 대한 그런 어느 정도 뭐 희망 자체가 아예 없어졌기 때문에, 자, 남은 거는 예, 이런 유로파, 유로파 한번 어, 노려볼 만하다. 예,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유로파에 대한 어, 어떤 기대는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경우도 어, 유벤투스 입장에서는 뭐 이번 경기를 넘어야 어, 다음 그런 유로파에 대한 기대를 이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는 음, 뭐 선수 구성이라든지 뭐 승부 의지 이런 걸 떠나서 어, 유벤투스의 어, 유로파에 대한 의지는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유벤투스의 승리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래서 홈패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음, 직전 경기에서 봤듯이 뭐 두 팀 다 그렇게 공격력이 어, 활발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낭트가 어느 정도는 뭐 수비적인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홈 경기이기 때문에 어, 유벤투스의 일 대 영 정도 승리, 아니면 뭐 이 대 영 정도 승리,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낭트 유벤투스 경기는 홈패 언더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에이에스 모나코 대 레버쿠젠 경기죠. 이 경기는 일 차전에서 에이에스 모나코가 삼 대 이로 뭐 역전승을 거뒀고, 지금 뭐 상대 전적에서도 삼 승 일 무 일 패, 어, 모나코가 좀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모나코 같은 경우는 최근 홈 경기가 뭐 상당히 어, 좋은 경기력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지금 홈에서 사 연승인데 뭐 강팀들을 상대로도 뭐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 어, 피에스지를 상대로도 승리를 거두는 모습을 보였고, 어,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어, 저는 모나코의 그런 조금 우세가 예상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 아, 레버쿠젠도 뭐 한참 잘 나갈 때보다는 좀 한풀 꺾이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직전에 이제 호펜하임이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약간의 그런 분위기 반전을 이뤄냈는데, 어, 그래도, 어, 원정 경기, 어, 모나코의 원정 경기라면은 레버쿠젠이 조금, 어, 힘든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그래서 배당도 좀 에이에스 모나코 쪽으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레버쿠젠이 지금, 음, 챔스 경기 원정에서만 봤을 때도, 어, 승보다는, 어, 무패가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는 어, 레버쿠젠의 홈의 승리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두 팀 만나면 어느 정도 뭐 점수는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에스 모나코의 이 대 일 아니면 뭐 삼 대 이까지 또 다득점 경기가 예상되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음, 에이에스 모나코, 어, 레버쿠젠 경기는 홈승 그리고 오버, 그리고 배당 누르신 분들은 햄무까지 한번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경기를 말씀드렸고요. 자, 제가 오늘 만약에 구매를 한다면은, 예, 이거 일 번입니다. 이거 햄패, 그 다음에 이거 핸승 이 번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새벽 경기는 이거 삼 번, 그 다음에 이거 사 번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음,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자, 남은 하루, 어, 행복하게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